아무튼 이 MZ들이 지금 현재까지의 장사를 하던 스타일의 창업시장에서는 적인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이 MZ들이 찾아올 만한 가치를 만들어 놓게 되면 상권 입지 무시하고 찾아온다는 걸 의미합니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창업시장의 적 MZ, 희생정신 없는 그들로 인해서 멍드는 자영업자라고 지었습니다. MZ세대들에 대한 억하심정 이런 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MZ 소비 주체가 생기면서 자영업자들이 그들의 소비 패턴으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에게 끼치는 영향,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는 장사라는 게 정말 생존과 직결된 거기 때문에 약간 제목에서는 슬쩍 부정적으로 좀 얘기했다는 거 이해해 주십시오. 10년 전에 나왔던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근데 그 드라마를 보면은 툭 하면 팀원들과 술 한잔 합니다. 안 되겠다, 오늘 저녁에 한잔 하자. 야, 별일 없으면 너희들 동기끼리도 한잔 해라. 아, 오늘 안 되겠는데 오늘 저녁 한잔 해야겠는데요. 별 큰일이 아닌 것 같은데도 한잔을 해야 될 명분이 있어요. 근데 그 결정의 순간 신입사원이나 중간사원이나 다들 스케줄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술을 못 먹어, 그리고 왠지 가기 싫어, 이렇게 언짢아하는 누군가가 있기는 합니다. 그 드라마에서도. 근데 곧 화장실로 가든가 어디 뒤에 복도로 가든가 집에다가 전화를 하든 여자친구한테 전화를 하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오늘 회사에 일이 있어서 약속 못 지킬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 거기에 참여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날은 코가 삐뚤어지게 술을 마시겠죠. 근데 중요한 건 그 근처에서 우리 팀도 지금 술을 마시고 있는데 저쪽 팀도 술을 마시고 있는 걸 목격을 해요. 어차피 그 동네에서 먹으니까, 회사 근처에서. 그러니까 옆 테이블에 있던 같은 회사 사람 조인도 되고 3, 3, 5 다시 엮여가지고 또 한 잔을 또 합니다. 그렇게 두 팀이 합쳐지기도 하고, 처음에 야 오늘 그냥 1차만 하고 헤어져, 더 먹자고 해도 먹지 마 했어. 근데 2차를 가기 싫은데도 처음 약속과는 달리 전체적인 분위기가 지금 2차 가야 될 분위기야. 그러면 또 따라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또 누가 필 받았어. 나 오늘 노래방 가야 돼. 나 오늘 절대적으로 노래방 꼭 가야 돼. 너도 갈 거지? 이러면 또 어쩔 수 없이 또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어쩔 수 없이 따라간다예요. 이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많았던 정이 많은 대한민국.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내 뜻과는 다르지만 전체의 의지가 그렇다면은 그래도 예의껏 따라갈 줄 알았던 그 이 대한민국. 내가 김밥을 먹고 싶어요 오늘. 근데 회사 선배나 뭐 같이 이렇게 있어. 엘리베이터 앞에서 지금 뭐 먹을까 지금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 야 그냥 오늘 헤비하지 않게 샌드위치나 먹자. 이러면 자신과 취향은 다르지만 그래 샌드위치 같이 먹지 뭐, 요런 거, 그런 인간미, 그것들을 지금 요즘 우리나라 MZ 세대들이 지금 이걸 다 망쳐놨어요. 이 MZ들은 당최 말을 안 듣습니다. 그리고 이 MZ들은 또 자기 몸을 끔찍히도 사랑해요. 이 MZ들은 이익과 손해를 너무나도 1차원적으로다가 명확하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선배들이 술 한잔 하자고 해도 오늘 스케줄이 있다고 당당히 말합니다. 그래서 나이 많은 선배들이 야 오늘 부대찌개 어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아 요즘 저 다이어트 하는데요, 혼자 드십시오, 저는 샐러드 가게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스스로 한 행동들이 나의 이익에 지금 부합하고 있어, 이런 만족감이 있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식당들의 테이블 크기가 점점 작아집니다. 단체석도 많이 줄이고, 특히 MZ들이 선택하는 식당들의 테이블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그들은 같이 근무하는 사람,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과 먹는 것보다 나의 취향에 맞는 유튜브 채널을 차라리 틀어놓고 밥이든 술이든 먹는 걸 좋아해요. 내가 몸담고 있는 곳에 얼굴 보는 사람들보다도 내가 요즘 관심 갖고 있는 내 정신이 몸담고 있는 그 온라인상 나와 맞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MZ들이 일하는 곳은 몸과 정서적으로 이 분리된 상태로 일을 하고 있고요. 정서적으로 분리된 상태에서는 거기에 몇 명이 모여있든지 함께 소비하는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야, 우리 저녁 함께 하자. 우리 팀 함께 하자. 막 이랬다고 쳐요. 창플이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제가 외치든 누가 외치든 누가 외치더라도 5명, 6명 중에 1명 정도 빠지면 그래, 누구 빼고 야, 우리끼리 가서 한잔 하자. 이게 되잖아요. 근데 5명, 6명 있는데 3명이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그 판은 파토가 되는 거예요. 그래, 그럼 다음번에 먹자. 근데 그렇게 뭔가 제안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오늘도 안 돼? 다음에 먹자 그래. 이런 걸 몇 번을 실패를 하게 되면 그럼 그 다음서부터는 그 누구도 같이 뭐 함께 하자 이런 말 자체를 못 하게 돼요. 심리적, 몸적, 정서적 상태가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창업시장에서도 특히 이 동네 상권, 오피스 상권 같은 집객력이 없는 상권, 상권이 너무 좋아가지고 점심에 있는 사람 따로, 저녁에 오는 사람 따로, 밤에 딴 데서 사람들이 오거나 이런 집객력이 없는 그 고객이 그 고객인 상권들이 지금 개박살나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한 번 마음 먹고 야, 그날은 우리 치팅 데이다 그렇게 마음을 먹거나 마음 먹고 누군가와 같이 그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어 이런 식으로 다 찾아가서 가거나 나의 성향과 비슷한 내가 팔로우하는 내가 나름대로 마음적으로 다 좋아하는 그 언니나 그 오빠가 간 곳이래. 그래서 내가 한번 갈 이유가 있고 그럴 가치가 있을 만한 곳이야. 이런 곳은 시간 내서 멀리더라도 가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직장 동료랑 간다든지 동네 주민들과 간다든지 그냥 저녁 한 끼 먹자 뭐 이런 사람들끼리는 지금 심리적으로 이게 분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뭘 같이 하자는 말도 못하는 그런 상태인 겁니다. 그런 분위기를 지금 MZ들이 만들었어요. 그 균열을 낸 장본인들이죠. 아무리 돈이 없고 소비 수요가 줄어들어도 약간의 희생정신을 가지고 조직과 함께 가는 문화가 있던 시기에는 아무 생각 없이 따라오고 끌고 오고 하면서 그럭저럭 유지가 되던 장사들이 지금은 얄짤없이 목적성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목적성 있게 오는 시대가 돼버리니까 장사라는 게 아무 생각 없이 들어오는 사람, 아무 목적 없이 그냥 끌려오는 사람, 목적 있게 온 사람, 멀리서도 올만해서 찾아온 사람, 이렇게 여러 부류들이 이게 짬뽕이 돼가지고 거기 오늘 하루에 매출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무슨 확실히 무언가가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온 사람도 없고 끌려온 사람도 없는 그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지금 어려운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런 뉴스가 뜹니다. 옆나라 일본에 관광을 제일 많이 한 국가가 대한민국이란 말을 들었어요. 이거는 어쨌든 소비할 돈이 없다는 게 아닌 거죠. 근데 재밌는 건 우리 옆나라 중국의 관광을 제일 많이 한 나라도 대한민국이랍니다. 일본도 1등인데 중국도 1등이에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대만 여행도 가장 많이 오는 나라가 우리나라랍니다. 그 얘기는 여기저기 돈 다 쓰고 오는 사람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어정쩡한 소비, 어정쩡한 모임, 어정쩡한 목적, 이걸로는 이제는 아예 소비를 안 한다는 얘기고, 아무 생각 없이 쓰던 돈을 아끼고 아껴서 자신의 여행 업적을 남기는 데 쓰는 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여행이 아니더라도 명확한 자신의 이익에 부합되는 목적성 있는 소비를 하겠다는 거고요. 그런 MZ들이 사회 곳곳에 지금 포진돼가지고 그동안 부어라 마셔라 힘껏 떠들면서 모임도 하고 같이 마시고 했던 우리 같은 기성세대까지 소비를 못하죠. 소비할 기회가 없어지고 리드를 하려고 해도 MZ들이 말도 안 듣고 그렇게 쭈구리로 살게 되는, 아 세월이 흘렀다, 소주 한 잔 애환을 나눌 기회도 점점 줄어들고 그로 인해서 지금 창업시장이 굉장히 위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튼 이 MZ들이 지금 현재까지의 장사를 하던 스타일의 창업시장에서는 적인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이 MZ들이 찾아올 만한 가치를 만들어 놓게 되면 상권 입지 무시하고 찾아온다는 걸 의미합니다. MZ를 타겟으로 하라는 게 아니고 이제는 아무 목적성 없이 오는 사람들의 수요는 점점 더 없어지고 있고요. 상권의 영역이 넓어지고 있고 올만한 가치를 만들어 놓고 기다리지 않고 그저 단기적인 마인드로 그 가게 근처에 있는 사람들로 어정쩡하게 손님 받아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오래 생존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올만한 곳을 일단 먼저 만들고 당장 내 가게 근처에 있는 사람들을 타겟층을 삼아가지고 장사하는 게 아니라 멀리서도 올만한 것들을 만들어 놔야 되고, 장기적인 마인드로도 우선 상권을 넓혀서 그 사람들이 먼저 오게끔 하고 그런 명성을 구축한 다음에 멀리서 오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동네 사람들을 유치하게 되는 그런 순서, 그런 식으로 멀리서 오는 사람은 먼저 구축하고 그 다음에 동네 사람들은 덤이고, 이런 식으로 다 구축하는 집들이 앞으로 살아남을 겁니다. 그 전에 했던 방식, 앞으로 해야 되는 방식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 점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시고 창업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